가수 박지현이 최근 발매한 뮤직비디오 오션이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일월 오일과 팔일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뮤직비디오 티저와 본편 영상을 공개하며 새로운 도약을 알렸습니다. 특히 촬영 현장에 어머니가 방문해 스태프들에게 따뜻한 커피를 대접한 에피소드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훈훈함을 안겨주었습니다. 박지현의 어머니는 목포에서 진행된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을 직접 방문해 아들의 활동을 응원했습니다. 박지현은 촬영장에서 특유의 열정과 즐거움을 드러냈으며 이를 바라보는 스태프와 팬들에게 그의 진심 어린 모습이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뮤직비디오는 박지현의 다양한 매력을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따뜻하면서도 섹시한, 때로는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새로운 설렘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앨범 오션은 박지현이 데뷔 이후 처음으로 선보이는 미니 앨범으로 그의 음악적 색채와 진정성을 팬들에게 보여주겠다는 포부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앨범은 박지현의 팬클럽인 엔도르핀에게 헌정된 작품으로 그가 태어나고 자란 고향 목포의 대자연을 주제로 삼아 깊은 의미를 더했습니다. 앨범에는 총 다섯 곡이 수록되어 있으며 타이틀곡 Seaman, 목포 브루스, 항구에서의 이별, We Can Do It, 그리고 항구에서의 이별 파트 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중 목포 브루스는 박지현이 직접 작사에 참여하며 어머니를 향한 진솔한 마음을 담은 곡으로 제작 과정에서 어머니에게 미리 들려드리자 그녀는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는 일화가 전해졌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을 통해 팬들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오션은 그의 인생과 음악 여정을 총망라한 특별한 작품으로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 앨범은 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담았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오션은 일월 십삼일 오후 여섯 시 정식 발매되며 이 앨범은 박지현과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선물이 될 것입니다. 어머니를 향한 사랑, 팬들을 향한 감사의 마음, 그리고 음악에 대한 열정이 담긴 박지현의 첫 미니 앨범 오션. 이 앨범이 가요계와 팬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 오션은 박지현의 음악적 열정을 고스란히 담아낸 작품으로 각 곡마다 그만의 독특한 색깔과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타이틀곡 Seaman은 파도처럼 힘차고 역동적인 멜로디와 가사가 돋보이며 박지현의 가창력을 극대화한 곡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대자연과 인생의 여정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또한 목포 브루스는 그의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어머니를 향한 따뜻한 마음을 담은 발라드 곡으로 박지현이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해 진정성을 더했습니다. 어머니와의 특별한 추억을 떠올리며 만든 이 곡은 팬들뿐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항구에서의 이별과 그 연장선에 있는 항구에서의 이별 파트 이는 이별의 아픔을 테마로 한 곡으로 각기 다른 편곡과 감정선을 담아 두 곡 모두 독립적으로도 연결해서도 즐길 수 있는 매력을 선사합니다. 마지막 곡 We Can Do It은 희망과 긍정을 전하는 밝은 메시지의 곡으로 팬들에게 응원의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박지현은 이번 앨범 발매를 기념하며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앨범 발매일인 일월 십삼일에는 팬사인회와 소규모 쇼케이스가 열릴 예정이며 그가 직접 팬들에게 곡의 제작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주고 감사 인사를 전할 계획입니다. 박지현은 인터뷰에서 팬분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오션은 제가 받은 사랑에 보답하고자 만든 앨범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모든 순간이 소중했고 앞으로도 그 사랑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며 팬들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